그런데 왜 하필 한국이 이러한 위험에 취약하며 이런 쉬운 청산의 타겟이 될까요? 전 세계 수많은 나라 중에 왜 한국이 유독 일본 금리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할까요? 한국 시장은 투자자들 사이에서 에이티엠 기기 취급당합니다. 높은 유동성으로 인하여 한국 주식시장은 아시아에서 거래가 매우 활발하고 자금을 넣고 빼기가 자유롭습니다. 따라서 위기가 오면 현금화하기 가장 좋은 곳입니다. 또한 한국 주식시장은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를 바탕으로 한 반도체 중심 구조입니다. 엔캐리 자금은 주로 고수익 기술주인 에이아이나 반도체 등에 투자되어 있었습니다. 한국 코스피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비중이 매우 높아 이들 종목이 어떤 이유로 인해서 매도 타겟이 되면 지수 전체가 무너집니다. 위기 상황에서 엔화는 전 세계 오 대 기축통화로서 안전자산으로 대우받아 가치가 큰 변동이 없이 위기 시에 오르게 되지만 상대적으로 원화는 위험자산으로 분류되어 가치가 폭락하게 됩니다. 이러한 디커플링 현상이 외국인의 환차손을 키워 이탈을 부추깁니다. 요약하자면 한국은 변동성이 큰 위험이 높은 시장이며 현재 트렌드인 기술주 위주의 주식시장 구성으로 현재 수익성이 보장되지만 유동성이 커서 위기 시 현금화를 시키기 쉬운 시장이기 때문에 안전한 엔화 자산의 현재 트렌드의 투자처로 적합하게 됩니다. 위에서 언급한 엔캐리 트레이드 이론이 실제 현실로 나타난 것이 바로 이천이십사 년 팔월 오일의 블랙 먼데이입니다. 당시 상황을 복기해보면 일본 금리 인상이 한국 투자자들에게 어떤 공포를 주었는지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사건의 타임라인을 다음과 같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십사 년 칠월 삼십일일 일본은행은 기습적으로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로 인상하고 국채의 매입을 줄이겠다고 발표합니다. 금융시장의 예상보다 훨씬 더 높은 금리 인상이었습니다. 이에 이십사 년 팔월 이일 미국의 고용지표, 즉 실업률이 악화되면서 미국 경기 침체의 우려가 제기됩니다. 이 시점부터 실업률 증가가 예상되고 일본은행의 금리 인상의 영향으로 미국 기술주들이 하락하기 시작합니다. 팔월 오일 주말 사이에 공포가 증폭되어 일본 엔화 환율이 일 달러 등 백사십 엔대 초반까지 급락하게 되었고 이에 엔캐리 청산 물량이 폭탄처럼 쏟아졌습니다. 그 영향으로 일본 니케이 지수는 하루 만에 십이 점 사 퍼센트 폭락했고 한국 코스피는 팔 점 칠칠 퍼센트 폭락하며 거래 일시정지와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되었습니다. 이날 삼성전자는 전일 대비 십 점 삼 퍼센트 하락한 칠만 천사백 원으로 종가를 기록했습니다. 이날 하루 동안 한국 증시에서 증발한 시가총액은 수백조 원에 달했습니다. 외국인들은 삼성전자와 같은 우량주를 무차별적으로 매도했고 이를 받아낸 것은 대부분 한국의 개인 투자자들이었습니다. 레버리지를 써서 주식을 샀던 개인들은 주가 폭락으로 인해 담보 부족 사태를 겪으며 다음날 아침 시초가에 반대 매매를 당해 막대한 손실을 확정지어야 했습니다. 사실 주식시장의 폭락은 그 자체로도 문제지만 이것이 실물 경제로 전이될 때 더 큰 문제가 발생합니다. 엔캐리 청산 과정에서 외국인이 원화를 팔고 나가면 원, 달러 환율이 상승하여 원화 약세 형태가 됩니다. 이렇게 환율이 상승하게 되면 수입 물가가 급등하게 됩니다. 원유, 가스, 곡물 등 원자재를 전량 수입하는 한국 입장에서 환율 상승은 곧장 물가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우리의 생활에 피부로 느낄 수 있는 주유소, 기름값, 빵값, 전기요금 등 생활 물가가 오릅니다. 이렇게 외국인의 영향으로 오른 환율은 기업에도 영향을 줍니다. 환율이 오르면 수출 기업에 유리하다는 것은 옛말입니다. 대부분의 기업들은 원자재 수입 비용이 더 커지고 기업을 운영할 때 드는 전기료 등 유틸리티 비용이 크게 올라 기업 이익을 갉아먹습니다. 경제를 총괄하고 정부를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한국 경기가 어려우면 한국은행이 금리를 내려서 경기를 부양해야 합니다. 하지만 일본 금리 인상으로 외국인 자금이 빠져나가는 상황에서 한국이 금리를 내리면 한, 일, 한, 미 금리 차이가 줄어들어 자본 유출이 더 가속화됩니다. 경제를 부흥하려고 벌인 정책이 오히려 경제를 더욱더 악화가 될 수도 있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현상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런 연유로 한국은행은 울며 겨자 먹기로 고금리를 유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주택담보대출 변동금리에 즉각 반영되어 대출을 받아 집을 산 한국 가계의 이자 부담을 가중시킵니다. 경제를 위해 고금리를 유지해야 하는 정부의 입장이 가계에는 부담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일본의 금리 인상이 내 아파트 대출 이자를 높이는 나비 효과가 된다는 게 믿어지십니까? 하지만 이게 현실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기업의 관점으로 돌아가 보시죠. 분명 생산하는 기업의 원가의 관점으로 보면 환율 상승으로 인하여 불리한 점은 있습니다. 하지만 경쟁 품목을 생산하는 일본 기업은 엔화 가치가 올라 판매 금액이 높아져 해외 시장에서는 일본 제품인 도요타나 소니 등의 가격이 비싸집니다. 이는 일본과 치열하게 경쟁하는 한국의 자동차, 현대차, 철강, 포스코, 조선업체에게는 가격 경쟁력이 생겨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엔캐리 청산에 따른 글로벌 경기 침체 우려가 수요 자체를 위축시킨다면 가격 경쟁력의 이전보다 수출 물량 감소의 타격이 더 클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일본은행이 금리 인상 기조를 멈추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영 점 칠오 퍼센트 동결으로 속도는 살짝 늦추기는 했지만 이 이후에도 일본 금리가 영 점 칠오 퍼센트, 일 퍼센트로 점진적으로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압력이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고 파도처럼 주기적으로 한국 시장을 덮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에 따라 우리의 주식시장, 우리의 환율시장은 변동성에 노출될 수 있음을 주시해야 합니다. 하지만 현재 다카이치 총리의 국정운영은 일본 증시를 떠받치고 국채를 찍더라도 경제를 부흥시키려는 목적을 일관되게 추진하고 있지요. 그래서 우리나라와 같은 취지로 같은 목표를 바라보고 같은 움직임으로 계속 진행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제 초보자이신 여러분을 위한 투자 체크리스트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일본발 리스크로부터 내 자산을 지키기 위해 확인해야 할 지표들입니다. 첫 번째로 엔화 가치가 급격히 오르는지 매일 확인하세요. 달러 당 엔화 환율 차트가 아래로 꽂히는지를 매일 확인하시면 됩니다. 백사십 엔대가 깨지고 백삼십 엔대로 내려가면 한국 증시의 경고등이 켜진 것입니다. 또 다른 확인 방법은 일본 국채 십 년물 금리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 금리가 일 퍼센트를 넘어 급등한다면 글로벌 자금 이동이 시작될 징조입니다. 국내 상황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코스피에서 외국인이 삼 일 이상 대량 순매도를 하고 있다면 엔캐리 청산을 의심하고 현금 비중을 늘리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들은 한국 시장을 떠날 준비를 하고 있을 수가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우리는 왜 투자자의 일본 시장의 변화를 주시하여야 할까요? 왜냐하면 모든 위기는 기회를 동반하기 때문입니다. 엔캐리 청산으로 주가가 기업의 본질 가치보다 과도하게 떨어졌을 때 현금을 보유한 투자자에게는 우량주를 싸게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블랙먼데이 직후에도 주가는 빠르게 반등했습니다. 며칠 만에 전 시점으로 복귀했습니다. 지금까지 일본 국채금리의 변화가 어떻게 나비 효과가 되어 한국 경제를 흔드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요약하자면 저수지의 물과 같은 일본의 싼 이자는 그동안 한국 증시를 떠받치는 유동성의 원천 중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저수지의 물을 막는 것과 같은 일본 금리 인상은 이 유동성을 본국으로 회수하게 만들며 이 과정에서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라는 쓰나미가 발생합니다. 전 세계적인 자금의 이동으로 인해 한국은 주가 폭락, 환율 급등, 대출 금리 상승이라는 삼중고를 겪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일본 금리는 남의 나라 일이라고 무시할 수 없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글로벌 금융시장은 하나의 유기체처럼 연결되어 숨쉬고 있습니다. 일본은행 총재의 말 한마디가 내 주식 계좌의 파란불과 빨간불을 결정할 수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항상 글로벌 경제의 흐름, 특히 가장 가까운 이웃나라 일본의 돈의 흐름을 주시해야 합니다. 이것이 불확실한 금융시장에서 내 자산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